양향자 의원은 광주 서구를 지역구로 둔 초선 의원인데요. 아, 이번에 초선 의원으로는 예, 유일합니다. 민주당 최고위원회 선출이 됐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향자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양향자입니다.
예. 먼저 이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사실 그 여성은 이 당연직으로 이 한 분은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지도부에.
네, 그렇습니다. 할당되게 돼 있었습니다.
예. 그거와 관계없이 당선되신 거죠?
예, 이번에 자력 당선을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기쁘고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좀 예상은 하셨어요?
어, 이제 한 일주일 전까지는 예상을 했었는데, 어, 그 이미 당선된 사람을 찍을 필요가 있겠냐, 이런 이제 이야기가 돌면서 더 절박한 후보들이 이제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이 전당대회가 가까워올수록, 어, 대의원들이, 어, 상당히 대의원 표가 빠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상당히 걱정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예. 음. 아.
<laughs> 네.
예. 이게 이제 정계 입문하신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벌써 지도부에 입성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아니실 때도 이 최고위원을 한번 지내셨고, 이번에 이제 초선 국회의원으로서 또 원내 지도부에, 지도부에 이제 입성하게 됐는데, 이렇게 민주당 당원들이 또 지지자들이 양 의원을 선택한 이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음, 저는 사 년 전, 어, 원외임에도 최고위원에 출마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어, 위기 때마다 불려나오는 사람이라는 <laughs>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당의 위기가 있을 때, 또 국가적 위기가 있을 때, 어, 음, 얼마 전에도 그 반도체 소재 규제로 어, 일본 경제 침략을 해왔을 때도 제가 국가인재원장으로 있을 때 또 이렇게 위기에 불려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이번에도, 어, 경제 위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불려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이제 민주당을, 이렇게 민주당이, 어, 강한 부분은 정의, 평등, 민주, 통일, 시민, 환경, 여성, 뭐 서민이죠.
예.
그리고 또, 또 보수정당의 대표 상품이라고 보여지는 외교와 안보까지 이제 우리가 우위를 정했다고 생각, 점했다고 생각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K방역까지 세계적 브랜드로 만드는데 결국은 경제는 민주당 것이 아니다.
음.
이런 거죠. 그래서 부동산 문제도, 어, 국민 신뢰가 부족한 이유도, 어, 경제 문제이기 때문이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끝까지, 어, 정, 경제 성공 없이 정권 성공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문재인 대통령을 성공시켜드리는 길은 한국판 뉴딜 정책을 성공시키는 길이다.
예.
그러, 그 길이 이제, 어, 집, 어, 정권 재창출의 길이다라고 계속, 어, 이제 호소를 했었고, 어, 결국은 그 경제와 여성 부문에서 아마 우리, 어, 권리당원 분들께서, 어, 압도적 지지를 해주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의원님을 상징하는 키워드는 여성과 경제네요.
네.
결국, 어, 문재인 대통령의 전 대표 시절에 저를 영입했던 키워드가 사실은 호남, 여성, 어, 경제였습니다.
예. 예.
결국은 이제 호남 출신의 대표가, 어, 선출이 되었고, 저는 이제 경제와 여성의 어떤 키워드로 이번, 어, 지도부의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역시 뭐 지금 워낙 이제 코로나 상황이 이제 심각하잖아요.
네.
심각하기 때문에 이 새 지도부가 무엇보다도 이 경제 또에 앞서서 방역과 경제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이제 애를 써야 될 텐데 역시 이런 상황에서 가장 또 관심을 끄는 게 역시 재난지원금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경선 민주당 전당대회 과정에서 이 재난지원금의 이 시기 또 대상에 대해서 좀 당내에서 이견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의원님은 좀 어떻게 바라보세요?
어, 좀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있는 법입니다.
예,
그리고 특히 위기 상황에서 더, 어, 좀 일에, 일머리를 잡고 순서를 정하고, 어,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할지 말지 필요성을 먼저 논의를 해야 되고요.
예,
근데 이제 규모 이야기부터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지금은 저는 최고의 재난지원은, 어, 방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방역에, 당장 방역에 정말 온 국민이 힘쓰고, 어, 필요성부터 어떤 당정청이 함께 논의를 해야 되고요.
예,
어, 지급 규모나 또 시기는, 음, 그 다음에 이제 나오겠죠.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지금부터, 어, 우선 이제 재난지원금 규모 방식 등의 논쟁은 저는 좀 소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치, 어, 위기 상황에서 일일구를 불렀는데 일일구에게 맡겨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데 보상을 얼마나 할 거냐, 이 얘기는 사실은 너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을, 일의 순서를 좀 망각한 채 정쟁을 만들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은 우리가 다 함께 방역할 때입니다.
예.
네.
지금 이제 수도권의 이제 거리두기가 이제 강화가 됐잖아요.
네.
뭐 이제 이 점 오 단계 이렇게 이제 언론에서는 부르는데 대구도 그렇고 좀 제주도도 그렇고 또 걱정스러운 상황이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네네. 네.
이 거리두기를 좀 전국적으로 격상해야 되는 이런 필요성 이런 건 어떻게 보세요?
네네. 어, 결국, 어, 이, 이 코로나가 이 확산되는 것을 막는 것은 지금 백신이 없는 상황에서는 결국은 대면 접촉을 줄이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천만, 어, 멈춤 기간으로 지금 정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대한민국이 적어도 어느 기간 동안 한 일주일, 지금 서울은 일주일을 발표를 했는데, 어, 대면 접촉을 거의 차단하는, 그래서 확산을 좀 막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예,
어, 그렇게 해야, 어, 이 확산에 따른, 어, 경제 위기도 좀, 어, 단기간에 끝낼 수 있지 않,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저희가 이제 최고위원 회의가 처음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오후에 하죠?
어, 네, 두 시 반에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부터 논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걱정, 국민들 걱정을 좀 키우고 있는 게 이런 좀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이제 의료계 파업이 계속되고 있고요.
네.
예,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좀 해법을 찾아야 될까요?
어, 우선 그 진솔한 대화를 하겠다라는, 어, 그런 장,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예.
어, 그리고, 어, 환자를 외면한 어떤 파업은 국민적 지지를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은 우리 국민들께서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같이 고민하는 태도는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이, 어찌됐든 그, 어, 국민의 생명을, 어, 먼저 생각하는, 어, 의사분들도 워낙 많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예, 뜻을 함께 해서, 어, 국민들이 함께 한 방향으로 가게끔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우선은 생명을 살리고 봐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공의들의 어떤 어려움도, 어, 너무, 이게 너무나 잘 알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더 자세히 뭐 의료 수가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좀 진정성 있게 대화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이제 오늘 뜨겁게 논의를 해야 될 것인데 저는, 어, 어쨌든 지금 코로나 위기에서, 어, 어, 국민들이 아파하고 계시고 또 방역뿐만 아니라 치료가 우선이기 때문에 에, 의사협회에서 좀 뭐 국민들을 생각하는 국민들을 위한, 어, 의사의 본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낙연 대표가 이제 자가격리 중이기 때문에 열두 시까지는 자가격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예. 네, 오늘 열두 시입니다. 그래서 한 시에 이제 국립현충원을 방문하기로 돼 있고요.
예.
어, 예, 참배를 하기로 돼 있고, 어, 두 시 반에 이제 최고위원회의가 시작이 됩니다.
음, 오늘 오후 최고위원회의의 아무래도 핵심은 역시 방역 문제, 이 거리두기 문제, 의료계 파업 문제, 두 가지 문제가 핵심이 되겠네요.
네. 예, 그리고 의협 파업 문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음, 그러니까 정부와 의료계 모두가 좀 더 고민하고 이 대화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된다. 이게 이제 핵심이겠죠.
그렇습니다. 진솔한 대화가 우선, 어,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어, 사실 코로나십구 위기에서도, 어, 의료계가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인정을 해드리고, 또 부족한 부분은 없었는지, 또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지를 정말 진솔하게 좀 토의도 하고, 어, 대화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국회에서도, 어, 법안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의료계와 정말, 어, 협력을 통해서, 어, 국민을 위한 정책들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좀 역설적인 얘기지만은 이 코로나 상황이 좀 심각해지면서 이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또 민주당의 지지율도 좀 오르는 추세잖아요.
네, 위기에, 네.
근데 예, 근데 이제 당초에 좀 지지율이 떨어졌던 가장 큰 원인으로 이제 부동산 정책이 꼽혔었는데 지금 워낙 뭐 방역이 심각한 이제 수준이기 때문에 방역에 집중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예.
하지만 이 코로나 상황이 좀 개선이 된다면 다시금 역시 부동산 민심이 아, 좀 들썩일 여지들이 있습니다. 이 부동산 정책의 기조 좀 어떻게 가야 된다고 보세요?
어, 이 부동산은 어찌됐든 그 서민 주거 안정과 투기 세력을 막자라는 그 대전제 하에서 정책들을 내놓게 되면, 어, 당장은, 어, 그 실효성에 대해서 의문점이 있을지 모르나 저는 결국은 그 방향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 그래서 그 본분을 잊지 않고, 어, 이제는 투기로 돈을 버는 세상은 끝났다라는 거를 이제 인식시켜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 청년 세대들에게, 어, 그래도, 어, 열심히 오늘 열심히 일하면 내 집 마련하고 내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결국은 부동산 문제도, 어, 좀, 어, 중기 단기적으로 긴 호흡으로 보면서, 어, 정책을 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이 부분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 또, 어, 국민들의 어떤 인식의 괴리를 좁혀나가는 일을 좀 해야 되고 결국은 신뢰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역시 국민들이 뭐 가장 분노했던 게 이제 이 정책 위반하는 분들 또 청와대에 계신 분들이 이제 다주택자가 많아지면서 좀 이제 이 여론이 악화됐던 건데 어떤가요? 의원님은 뭐 다주택은 아니시죠?
두 주택이 맞고요. 저도 부모님이 이제 이십 년째 살고 계신, 어, 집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상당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laughs> 아, 광주에 집이 있으시네요.
증여를, 어, 아니, 어, 수원에 살고 계시는 이제 삼성전자 다닐 때부터 부모님이 부산에서 이제 처분하고 오셨기 때문에 저희가 모시고 살던 기간이 있어서, 어, 이제, 어, 부모님이 살고 계신 집이 있고 저희가 이제 따로 사는 집이 이제 오 년 전부터 있는데, 어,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 되는데 상당히 고민 중입니다.
예. 예.
증여를 해드려야 되는 것 아닌가 하고, 예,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제 뭐 민주당이 이제 이낙연 대표 체제가 이제 출범을 했는데요. 이제 앞으로 뭐 자주 회의 때도 뵙고 하겠습니다만 이낙연 대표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어, 굉장히 그 위기 관리 능력이 탁월하시고요.
예.
그리고, 어, 어제 이제 처음 회의를 했는데, 에, 어찌됐든 그 회의 진행 방법이라든지, 어, 굉장히 신뢰를 주십니다. 어, 이 최고위원들 전체의 이야기를 먼저 들으시고, 또, 예, 정리하시고, 어, 결국은 이제 국민들께서 뭐, 이 위기에는 결국은, 어, 이 이낙연, 어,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평가를 해주신 것 같고요.
음. 예.
어, 결국 이제 이, 이 국민들께서 실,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모습으로, 어, 가는 데는 이낙연 대표님의 역할이, 어, 크고 또 믿음이 가는 분입니다. <laughs> 네.
음, 알겠습니다. 뭐 또 좋게 평가하시고요.
예, 앞으로 이 이낙연 대표가 좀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국력이, 예, 국력은 경제력에서 나오고 경제력은 기술력입니다.
예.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기술 패권 국가만이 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도 기술이고요.
예.
복지도 기술, 국가 안보도 기술, 어, 기술 패권이 이제 답이다라고, 어, 늘 이제 외치고 있는데, 저는 이낙연 대표께서, 어, 당정청만으로는 한국판 뉴딜 정책을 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어, 보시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예.
그래서 기술 산업계를 잇는, 어, 그런 역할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제안도 하고, 어, 실제로 이제 기술력을 확보를 하려면 또 인재 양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교육 시스템 개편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어, 좀 전반적으로 이렇게 논의하는데, 어, 중심에 계시지만, 어, 저의 말씀을 또 많이 들어주시리라고, 예, 믿습니다.
네. 예.
<laughs>
예. 앞으로 그 이낙연 대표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관계는 좋아질까요?
어, 지금도 좋고요. 어, 사실상 두 분의 어떤 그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어떤 민주당의, 어, 굉장히 그 넓은 층에서 이렇게 지지를 보내주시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어, 저는, 저는 이, 좀 더, 어, 좀 더 이렇게, 에, 이 토론하고, 어, 좀 그런 모습들로 가는 것이 더 국민들께는 좋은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대권 후보가, 어, 여러분이 계셔서, 어, 많은 정책들을 제대로 이렇게 펼쳐나가면서 경쟁하고 이런 모습들에서 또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유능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거기에서, 어, 대권 후보가 결정이 되면 국민들께서도 신뢰하지 않을까.
예. 네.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낙연 대표도 중요하고 이재명 지사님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신 분, 중요한 분이죠.
예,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그 민주당 최고위원으로서의 또 역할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양향자 최고위원이었습니다.